과학계를 빛낸 백인의 곤충학자 이노우에 히로시. 1917년 일본에서 태어난 이노우에 히로시 교수는 아시아 나방 분류학의 기틀을 세운 위대한 곤충학자입니다. 그는 나방 전반에 걸친 수많은 곤충을 정밀하게 분류하고 신종을 기재하며 평생을 바쳤습니다. 이노우에 교수는 일본은 물론 한국, 중국, 동남아시아, 러시아 극동 지역까지 아우르는 광범위한 조사와 연구를 통해 동아시아 나방 분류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가 저술한 Moths of Japan은 오늘날까지도 나방 연구자들에게 가장 신뢰받는 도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해당 도감에는 생식기 도해, 분포정보, 기주식물까지 포함되어 있어 단순한 분류를 넘어 생태와 진화까지 아우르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생식기 구조에 기반한 정밀한 분류 체계를 확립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수많은 신종과 아종을 명확히 구분했습니다. 또한 국외 지역의 연구자들과도 활발히 협업하며 한일 곤충학 교류에 기여했고, 아시아 각국의 분류학자들과 공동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2008년 91세로 세상을 떠난 이노우에 히로시 교수는 오늘날에도 학계에서 널리 인용되며 그의 도감과 논문은 나방 분류학의 표준이자 지침서로 남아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거대한 업적으로 나방의 세계를 밝혀낸 학자 이노우에 히로시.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며 과학의 힘을 다시금 느껴봅니다. 더 많은 곤충학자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